좀 무섭네.
보라 색깔. 네, 보라색은 또 처음
이야. 이런 사람.
그쵸? 아, 김호중, 김호중 씨 팬클럽.
김호중 씨 나온다.
어, 보라색도 진짜 예쁘네요. 저는 파란색이에요. 어, 보라색도 만만치 않게 예쁘네요. 어, 쭉 뒤에 그러면 누구 보러 오셨어요? 오, 장혜리라고 알아들었습니다. <laughs> 잘 안 들려서 장혜리로 알고 있을게요. 지금 제 무대니까요. 괜찮죠? 네. 어, 앞에 두 곡은 이제 제 노래 들려드렸고요.
보라색 옷 입고 와야 돼.
아마 이제 모르시는 분들도 계셔서 어, 네, 찾아봤어요.
김호중이 무섭네. 이야, 무섭, 진짜.
이제 마지막 무대 여러분들이랑 이 약간 쌀쌀해지는 날씨에 좀 기대해보면서 뜨겁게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신나는 곡 메들리로 준비를 했어요.
김호중이 무섭네. 마지막 무대 김호중이 나온다 하잖아. 아, 요걸로 보려고. 나 실전을 봐야 돼. 이걸로 니 만족하나?
괜찮으신가요?
안 되지? 야, 저 봐라, 김호중 팬클럽.
아시는 노래 있으면 따라 불러주실 건가요?
저 위에.
자, 그럼 메들리 들려드리고 저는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야, 누구, 자는 누구.
저는 네?
야, 앞에 갈 수 있다.
아이고, 감사합니다. 네.
이야, 이것도 지금
예쁜 가수 장혜리 기억해 주시고 저는 장혜리였습니다.
장혜리.
여러분 큰 박수 주시면 마지막 곡 들려드릴게요.
그 다음 김호중. 아, 땅밖에 없다, 세. 아, 더 갈 수 있다, 요 사이.
박수!
장혜리. 와, 배터리. 니 동영상 있게라.
안녕하세요.
아, 매워. 사랑의 배터리. 홍진경이가?
날 사랑으로 채워줘요.
장혜리라고. 아, 홍진경 노래.
사랑의 배터리가 다 됐나봐요. 당신 없이 못 살아. 정말 나는 못 살아.
야, 너 갈 수 있잖아, 봐라.
당신은 나의 배터리.
놓치까.
내 짝이 아니라도 좋아요.
좋아요.
내 짝이 아니라도 좋아요. 나만을 위해줘. 당신이 바로 내 짝이랍니다. 한 번도 날 안아주세요. 가슴이 터지도록 안아주세요. 사랑의 약발이 떨어질까봐요. 당신이 필요해요. 나를 사랑으로 채워줘요. 사랑의 배터리가 다 됐나봐요. 당신 없이 못 살아. 정말 나는 못 살아. 당신은 나의 배터리.
가야 돼, 미쳤다. 보자, 니가.
내.